일단은 저기 저 시내로 가가지고 저기 압구정동 로, 로데오 쪽 가가지고
네.
네.
그쪽에서 한번 뭔가 한번 만들어 보자.
오케이.
오케이.
키워봅시다, 키워봅시다.
아, 그러니까.
아니면 잠깐만. 저기를 한번 만나볼까? 세호 지금 지금 무슨 요일이야?
조세호요?
목요일이지? 세호 강남에 나와 있을 텐데.
아, 선배님. 보니까 그런 것도 팔아요.
뭐 뭐.
쓰다 남은 향수 같은 것도.
어, 너무요.
아!
어, 너무 많이 나와.
향수 뿌리잖아.
세호 향수 있지?
언니, 향수 무조건 사요.
아, 그래 그래.
사람들 향수 무조건 사요.
아, 좋아 좋아.
그리고 걔가 약간 프리미엄 향수 같은 거.
아, 좋아 좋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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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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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호, 세호가 뭐 이런 거 있을 텐데 뭐 이렇게 갖고 다니는 게 많잖아.
손석구 씨는 몰라요?
호세 까르로스입니다.
호세야 어디니?
아, 예, 형님. 병원랑 같이 이제 운동 좀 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지 지금 아직?
아, 지금 아직 밖에 있어요.
아, 그럼 밖에 잠깐만 있어 밖에. 저 들어가기 전에 잠깐 좀 우리 좀 볼 수 있니?
언제, 언제요?
지금 뭐 한 한 오 분 십 분? 눈에.
어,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아예 씻지도 않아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씻으나
네.
아니 그.
마나 너도.
어, 어, 어디로, 주, 주, 주소를 찍어주시면 거기로 가겠습니다.
어, 알았어. 고마워 세호야.
아니, 아닙니다, 형.
아, 됐다 됐다. 향수.
세호가 어딨나? 조세호!
<laughs> 이렇게 뭐가 그러세요.
양배추!
아니 뭐 이렇게 얘기만 하면 크게 불러.
아, 세호가 우리 찾, 찾기 편하라고.
양배추.
양배추!
딱 봐도 조세호 티가 나요. 세호가 어딨지?
세호야. 쟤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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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쟤 맞는데요?
어, 세호 세호.
어?
쟤 맞잖아요.
아니, 뭐야?
야, 너 어디? 야, 너 출국하니?
오빠 안녕하세요.
어, 깜짝이야.
야, 너,
아니, 오빠 운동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
너, 너 어디 출국해?
아니,
아니, 거짓말 진짜 건달 같아요.
아니, 아니, 야, 어, 아니 병원하고요 동생.
건달이, 건달이야.
아, 예, 예.
네, 이제 우리 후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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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아, 누나, 오, 너무 예쁘다.
야, 아니 그,
어머.
아, 형, 아니야, 야반도주가 아니라.
야, 근데 너 어디 야반도주 하니? 아니 병원랑 어디 야반도주해? 같이 지금 그러니까
네네네.
난
여기가
그러니까.
솔직히, 난 솔직히 말해서 멀리서 보고 얘가 조세호인 줄 알았어.
나도
<laughs> 얘가 조세호인 줄 아는데
진짜 미안한데 오늘 많이 무너졌네.
아니, 오해.
그러니까
뒤통수에 파전 구워도 되겠어.
너무 깜짝 놀랐어.
어, 너무 기름져.
나는
백화점 화장실에서 앞머리는 바로 그냥.
별소리 다 하네.
아니 여기 원톱 안 하는 동안 이렇게
이제 오해, 오해하실만 해요.
아니, 운동하는데 너무 비싼 가방 들고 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제가 오늘, 오늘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네.
자, 오해, 자, 자, 이야기, 자, 이, 이,
야, 시계도 왜 이렇게 비싸? 너 진짜
미쳤어요.
이야기를.
너 이거 가방하고 얼마라고 또?
그게 아니라 방송, 방송 때 되게 검소한 코스프레 하는 거였구나.
오빠, 이거 안 돼요. 과하게 입었어요.
제가 오해하지 마시고요. 에르메스예요. 그런데 제가 그, 오늘 벨트도 에르메스예요.
네. 예, 예, 예.
어, 목에도 에르메.
에르메스, 에르메스예요. 근데 뭐 여러분께 뭐,
너 지금 전 재산 다 가지고 어디 가는 거야?
야,
여러분,
네 전재 야, 그러니까 전 재산 다 가지고 어디 가?
어디 쫓기는 것 같은데, 쫓기는 것 같은데?
자, 오해가 될 수 있으니까 말씀드릴게요. 정확히 오늘 오후에 이 시계 브랜드,
<laughs>
예.
오후 다섯 시 이 시계 브랜드 대표가 한국에 오셔서
야,
어.
네.
세호야, 다이씨가 뭐야?
그 시계 행사 가야 돼요.
다이씨가 다섯 시.
네? 다섯 시, 다섯 시.
<laughs>
다섯 시에 이 브랜드 관계자분이 오셔서 제가
아.
아, 바로 가시는
거기 그 초청을
어.
거예요?
받아서 가서 사진을 사진을 좀 찍어야
아이가
근데
돼. 근데 오늘 뭐 어떤 컨텐츠예요?
우리가 이게 우리도 몰랐는데 물물 교환을 하게 돼가지고 세호야 바꿀 만한 걸 좀 혹시
어, 네. 제가 아 이거를 다른 걸로 바꿔드린다?
그냥 아무거나. 어.
그래서 노트는 노트는 필요 없으실 것 같고.
노트 거기 노트는 뭐야?
네네네네.
아이디어 노트, 노트예요?
예. 이거는 이제 제가 생각나는 거 예를 들어서 걷다가 꽃이 너무 이쁘다 그러면 꽃말도 적고 예, 이게 적어요.
아.
한번 잠깐 봐도 돼요?
예, 없어, 아, 아니, 아니, 아직 없어요.
와, 진짜 새 거다. 야, 진짜 새 거다.
아 왜 온통 거짓말을 이거
꽃말을 왜 써?
오늘 오늘 처음 들고 나왔습니다.
아니 왜 온통 거짓말을 해?
예.
향수 있어?
아니
뭐, 뭐 쓰니?
향수 뭐 쓰고 있어요?
아, 향수는 저는 스토리라고 하는 제품을
너 되게 이거 한 번만 맡아봐요. 이거, 이거 근데
어,
이거 진짜 좋아.
이거 이거 진짜 비싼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좋아. 냄새가
음,
어, 한 번 한 번 맡아봐.
너무 좋아.
어. 아, 손바닥에 뿌렸어.
봐봐 너무 근데 독하지 않냐?
어. 이거 냄새가 진짜 좋아요.
세호 건 너무 독해.
어, 아, 냄새 진짜 좋다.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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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잔향 괜찮다.
어, 이거 나쁘지 않다.
아 형님 이거
이거 얼마짜리야?
나쁘지 않네?
솔직히 한 번만 물어. 궁금해서 그래.
아 이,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너무 좋다.
십만 십몇만 원대?
괜찮다.
예.
어, 아 근데 좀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비싼데 가격으로 그냥 아무거나. 어. 세호하고 정하자.
다른 것들은 조금 너무 조금 아하 바꿀 만한 게.
요거랑 좀 바꿀 만한 걸 한번.